안 하려고 했는데 다른 곳에서 볼 수 없었던 드래곤볼의 셀의 피규어가 두 개 달랑 있으므로 밀리면 하고 안 밀리면 안 한다. 자, 1,000원만 가볼까요? 주작일 것인가? 블랙시티 형 100개 감사합니다. 과연 밀릴 것인가? 슛! 아, 밀리는 것 같은데요. 10,000원 넘고 저거 보면 저게 10,000원이 넘으니까 개이득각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이 10,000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추천이 3333이네. 예, 3400 되면 70개 받고 딱 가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아크릴 없고 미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단순한 거죠. 일단 이제 또 안 밀리는 추적도 있지만 밀리기 때문에 한번 추천을 좀 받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거 셀 제일 첫 번째 단계죠. 첫 번째, 제일 세 번째 단계가 제일 멋있긴 한데, 아, 두 번째 단계인가 이게? 아, 기억이 안 나네. 자, 봉 안 잘린다고. 아, 그런가? CR 그런 추적일 수도 있겠네. 일단 내가 안 해봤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. 몇 차 하면 딴 걸 밀면 되지 뭐. 자, 추천이 됐네요. 갑니다. 일단은 이쪽 때 밀리는 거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움직거리긴 합니다. 봉이 뒤에까지 가는데, 내가 볼 때는 봉이 뒤에까지 잘리는 것 같은데요. Step by step으로 한번 밀어봅시다. 이런 것도 은근히 뽑기가 쉽지는 않아. 왜냐면 돌아가 버리기 때문에. 그렇죠. 저렇게 딱 끝에 잘 밀면, 야, 개이득 봤죠 이번에. 이번에 잘 밀렸습니다. 이건 적은 수로 뽑을 수 있겠는데요. 자, 앞에 거 한번 밀어보자. 뒤에 것도 같이 밀 수 있거든요. 이래 되면. 자, 7입니다. 오졌고요. 야, 4회만, 이거 뭐 불이 안 들어오노. 4회 만에 뽑겠는데요. 4,000원. 10,000원 넣으면 12회가 되기 때문에 4,000원이 아니죠. 더 이득 볼 수 있습니다. 자, 셀 개이득 봅니까? 해자 기계 갑니까? 셀 딴 데서 못 뽑는데요. 아, 이 다음 판에, 저쪽 모서리를 톡 치면 셀이 꽥 하면서 나오겠죠. 셀 보면 이제 꼬리에 꼬리에 그 잡아먹어가지고 이제 변신하잖아. 자, 위를 노립니다. 아, 옆으로 가나요? 저 모서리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모서리 말고 다른 데 맞으면 안 나오죠. 저도 모서리 정확하게 맞아야 되기 때문에, 자, 정확한 위치에 이 멈춘다는 게 쉽지는 않지만 또 제가 프로 게이 아니겠습니까? 아, 프로 게이머이기 때문에 이번에 끝냈습니다. 세일이 뽑힙니다. 이거 아닙니까 성님들, 클래스 지렸습니다. 자, 일단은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보자. 야, 저 초파 저 배 저거 좋은 건데, 저거 고래 모양 저거 이름은 나 기억이 안 나는데. 팩토리가 써니오 한번 가볼까? 아, 횟수 몇 번 남은 거 안 보이니까 써니오 밀린지 해보자. 써니오도 좋거든요. 인기 많습니다. 귀가 빠개질 것 같은. 일단 저쪽 오른쪽에 푸시가 밀려야 되기 때문에, 자, 인기 많은 써니오 한번 가보겠습니다. 떨어지면서 빠개지는 거 아니야 저거? 써니오 아니네 저거? 뒤에 앞에 양머리가 있는 거 볼게는 써니오 이거 딴 겐데. 아, 이거 보죠? 본드각이 느껴집니다. 아, 이거 씨, 꼭 힘들 것 같은데. 지금 횟수가 안 나와. 이거 몇 분 남은 거 알아야 내가 계산을 할 건데. 자, 아, 이게 본드가 설계당했습니다. 몽키 D 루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한번 내려볼까? 오, 루피는 좀 밀렸어. 근데 지금 몇 분 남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, 아, 나 씨, 밀고 끝날 것 같은데. 좋다. 잘 들어갔습니다. 지렸습니다. 아, 그대로 밀었어야 되는데 아깝네. 미끄러져 버렸네. 저 모서리 사이를 딱 밀고 끝까지 딱 밀면 쫙 가거든. 끝났냐? 퍼킹! 자, 일단은 10,000원에 11,000원이죠. 천짜리 테스트 넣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다른 데 없기 때문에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. 게이득!